오즈모 액션 5 아까 언박싱 영상을 촬영했었죠. 그리고 이제 세팅과 불량 테스트 등을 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살펴보는 중에 이렇게 불량, 그러니까 이 방수가 안 된다는 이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제 관련해서 몇몇 유튜버 분들이 이 바로 C타입 케이블, C타입을 연결할 수 있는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원래는 이 잠금 버튼을 눌러서 밀어야 열리는데 그냥 힘으로 이렇게 눌러서 밀다 보면 열린다. 이렇게 지금 보셨죠? 잠금 버튼 누르지 않았는데 힘으로 밀면 열리는 모습. 이런 이슈 관련해서 방수가 좀 잘 안 되지 않나 뭐 이런 정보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테스트 해본 결과 이런 문제가 있었고 똑같이 있었고, 이런 문제가 있을 경우에 그 DJI 회사에 문의하면 이제 꼭 맞는, 이렇게 되지 않는 이런 커버를 다시 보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신청을 하고 교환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요 C타입 포트, 그 C타입 충전 포트 커버가 이 잠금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열려버리는 이 문제를 다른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고 똑같아서 이제 그 DJI에 문의를 했더니 마찬가지로 이렇게 새 커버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새 커버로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자, 교체는 이렇게 해서 좀 무서운데 이렇게 뒤로 톡 하면은 바로 이렇게 매가리 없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방수가 안 되나 싶네요. 그러면 새 커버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네, 잠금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안 돼요. 뒤에 잠금 버튼을 눌러줘야 얘가 밀립니다. 얘는 잠금 버튼을 누르기 전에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근데 얘는 잠그고 잠금 버튼 누르지 않으면 올라오지 않아요. 잠금 버튼을 눌러야 이렇게 올라옵니다. 확실히 다르네요, 느낌이. 자, 끼워보겠습니다.
아, 여기 끼는 게 아주 쉽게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장착해서 됐습니다. 한번 열리나 볼게요. 네, 얘는 열리지 않습니다. 잠금 버튼을 눌러야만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게 왜 진짜 진작 이렇게 이 사례가 많다고 하는데 이 사례를 알고 있으면 좀 처음 생산할 때 좀 바꿔서 양품으로 좀 내보내주지. 자, 어쨌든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